너, 내 동료가 되라.
새 친구가 생겼어.
내가 귀신보다 더 무섭게 생겼다.
못 본 척 해야지. 저랑 같이 놀아요. 귀신이랑 친구하면 어떤 기분일까? 세상에 귀신이 어딨어. 저건 분명 가짜야.
저랑 이야기하실래요?
귀신아 물러거라, 귀신아 물러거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
저리 가, 저리 가라고.
사인해주세요.
퇴마사님, 여기 귀신 있어요.